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3M B2B 파트너 쇼핑몰 쇼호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.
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설님, 전기 절연 테이프 하면 3M, 뭐 3M 하면 전기 절연 테이프인 거 다 알고 계시죠?
그쵸? 맞습니다.
네, 그 중에서도 오늘 3M Temflex 전기 테이프 160, 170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제품 이미 너무나 유명하지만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해요.
맞습니다. 마모, 습기, 그리고 뭐 알칼리 및 용제에 대한 저항성이 훨씬 더 높아져서 돌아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주위 온도에 따라서 변형이 되지 않는 것을 큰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데 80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
오, 네.
600V까지 전선 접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네. 그래서 지금 그 제품들이 앞에 있는데 보시면 패키지에서도 new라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.
어허.
그래서 새로 나왔다는 걸 좀 강조를 해봤고요.
네.
그러면 이제 160, 170, 제품명이 다른데 뭐가 다를까요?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 160 제품이 제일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?
그렇죠. 맞습니다.
네.
이 블랙 색상 하나로 준비된 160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
네.
무엇보다 신축성과 유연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bundling과 밀봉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
네, 딱 봤을 때도 160은 다목적이라고 적혀 있고요.
네.
170 같은 경우는 고성능이라고 적혀 있네요. 네, 그래서 160 제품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다방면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
조금 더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작업에 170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170은 보시다시피 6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
오, 네.
접착성이면 접착성, 신축성 물론 뛰어납니다.
네, 거기에다가 두께도 160보다 조금 더 두껍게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UL OPM8 그리고 또 RoHS 인증까지 다 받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쓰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쵸. 그렇습니다. 기본적으로 케이블 및 전선에 손상 부위를 조금 보수하고 싶다.
네.
요럴 때 일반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
오.
조금 더 일상생활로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것은 요 제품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?
네. 아, 그쵸. 요런 같은 경우는 충전기 케이블 이렇게 보수하실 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렇습니다. 전기 절연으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찾으실 때는 우리 3M의 Temflex 테이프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다양하게 색상이 되어 있으니까 혹시나 전선끼리 좀 정리가 필요한 부분에 네, 노란색으로는 뭐 이렇게 어떤 뭐 충전기 케이블, 그렇죠.
그쵸.
뭐 빨간색으로는 또 그런 전원 케이블 이렇게 정리하실 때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또 두께감을 통해서 여러분들 필요한데 꼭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